그 채점위원님들이 본인의 답안지를 음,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자세하게 읽어주길 바라는 마음은 욕심입니다. 예, 읽어주질 않아요. 그럼 뭘 볼까요? 예, 대충 스토리가 구성이 맞는지, 그리고 약간 화려한 면이 있는지, 예, 그리고 남들 앞에 쭉 조금씩 조금씩 다 채점해 올 거 아니에요? 앞에 봤었던 답안지랑 어, 지금 보는 답안지랑 얼마큼 조금 눈에 띄는 게 살짝이라도 보이는지, 대제목 구성은 좋은지, 이런 것들을 먼저 봅니다. 예, 그러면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되는 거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음, 첫 장에서 이 번과 삼 번에 도대체 무엇을 예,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놓치면은 안 되겠죠. 실수를 하면 안 되겠죠. 예, 그러면은 그 사람들 그냥, 어, 실수로, 내가 그냥 실수를 해가지고 또, 또 다른 거 썼어. 그러면 내 답안지 그냥 쑥 하고 지나가요. 어. 그렇게 쑥 하고 지나간 답안지는 무조건 육십 안 줘요. 그냥 뭐 오십이 점을 주면 어때? 사십팔 점 주면 어때요? 그죠? 음. 물론 돈 내고 시험 치르는 입장에서는 아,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믿겠죠. 하지만 채점하는 입장에서는 절대 안 그렇습니다. 음. 합격한 답안지를 보는 시간과 예, 채점하는 시간과 불합격한 답안지를 어, 채점하는 시간은 엄격하게 차이가 납니다. 예, 그렇겠죠. 어, 아, 얘 꼭 합격해줘야 돼? 말아야 돼? 할 때 고민하면서 아, 이 점수를 줘야 돼? 말아야 돼? 이 고민을 하시겠죠. 그죠? 그 차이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은 대제목 관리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묻고 있는 게 기초의 지질학 판단시예요. 예, 그리고 판단시라고 봤더니, 예, 어, 그 다음에 나온 게 또 얕은 기초야. 예, 그리고 또 부등침하인데 원인에 관한 지질학 판단이야. 어, 침하시 처리 대책. 어, 아, 글을 맨 끝에서부터 읽으라고 그랬으니까는 이거 찾는 건 쉬우실 거예요. 처리 대책은 물어본 거 이. 음. 그럼 물어본 거 일은 이거죠. 예, 지질학 판단. 예. 근데 원인과 관련성 있는 지질학 판단을 쓰는 게 이제 물어본 거 일이에요. 예, 물어본 거 일이야. 어, 그러면 헷갈려 하시는 분들 참 많아. 음. 이 부분에 대한 게 여기에 들어와야 되는 거지. 이걸 물어봤으니 이게 여기에 들어와야 되는 거지. 그래서 대체적으로 어떤 분들이 어떻게 실수를 하느냐, 그거를 자세히 살펴보니까 어 공종이 얕은 기초네. 예, 그러면은 이렇게 쓰시는 분들 많아요. 예, 얕은 기초, 예, 설계 시 고려사항. 예. 음. 얕은 기초 이 지지력 <clears throat> 검토 또는 판단 방법, 음, 방법. 뭐 이런 식으로 쓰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이게 뭐가 잘못됐냐라고 한다 그러면은, 아, 물론 얕은 기초 물어본 건 맞죠. 맞아. 공정도 맞아. 예. 그런데 얘네들은 전부 다 이 얕은 기초에 대한, 이 얕은 기초에 대한, 예, 전체적인 맥락을 가져가는 것 뿐이에요. 그죠? 물어본 사람은 이 질문에 대해서 세부적인 거를 많이 써주기를 원해. 예, 물어본 거 위주로 써주기를 원하는 거죠. 근데 사실 이 물어본 거는 두 번째 장에 이거 쓸 거고 이것도 쓸 거예요. 열한 줄씩. 예, 제가 이제 그렇게 쓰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예, 근데 여기다가는 이것만 쓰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원래 좋은 답안은 그럼 뭘 써야 되냐 그랬더니 말만 조금씩 바꾸시면 돼요. 예. 어, 토목 구조물, 예, 얕은 기초, 지지력, 예, 판단시 고려사항. 예, 제가 약간 길게 했는데 이게 맞는 거야. 예, 왜냐 그랬더니 물어보는 게 이거잖아요. 지지력 판단 방법은 두 번째 장에 쓸 거예요. 그죠? 예, 쓸 거니까는 그거에 대한 고려사항을 첫 번째 장에 쓰는 거지. 어차피 두 번째 장에 쓸 거에 대한 고려사항을 엑스트라로 가져가는 거지. 얕은 기초 설계시 고려사항에서 범용적으로 아주 더 그 위에 위에 윗단계를 우리가 쓰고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예. 이게 잘못됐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세 번째 대제목에서는 뭐가 잘못됐냐 그랬더니 물어보고 있는 게 지지력 판단이야. 근데 지지력 판단을 앞에서 한 번 더 써줘. 이런 식으로 써주고 나서요. 예, 지지력 검토가 됐든 지지력 판단이 됐든 거의 뭐 지지력 판단, 판단 방법 이게 똑같은 얘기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첫 장에서 똑같은 말을 두 번째 장에서 쓸 건데 첫 장에서 똑같은 말을 또 쓰고 있는 거지. 예, 이런 부분들이 상당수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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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계에 대한 대제목을 쓰는 경우가 있고요. 예, 그리고 두 번째 장에 본론을 쓸 건데 첫 번째 장에 그거를 똑같이 또 예, 쓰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음. 이거 말고 또 다른 케이스는 어떤 거냐 그러면 제가 이제 항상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 제 교재의 챕터별로 앞장 쪽에서 배우는 거, 특히 어, 예를 들어서 이제 기초나 뭐 뭐나 어떤 전문 공정 이렇게 들어가다 공정별로 들어가다 보면은 제 교재 첫 번째 페이지에 서술형 첫 장에 이런 거 쓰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어, 아무 근거 없이 그냥 그거 그냥 그냥 갖다가 쓰셔. 대제목도 교재에 있는 거 그냥 그대로. 대제목은 바꿔주셔야 돼요. 내용은 그대로 쓰시더라도 대제목은 여기 물어보고 있는 거 침하 원인에 대한 지지력 판단에 대한 부분이니 여기가 들어가는 내용이 대제목으로 바뀌고요.
침하시 처리 대책이니까, 예, 침하에 따른 예, 대책 선정 절차, 예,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대책은 쓸 거지만 선정 절차는 앞에서 엑스트라로 들어간 거죠. 그래서 결국은 묻고 있는 거에 대제목 연관성을 많이 예, 포함을 시켜서 그거를 첫 번째 장에다 이렇게 써주셔야 된다는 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첫 번째 장에 무조건 써야 되는 게 있어요. 예, 무조건 써야 되는 게 있어요. 이거 다 어, 쉽게 얘기해서 X야. 음. 이거보다 우선순위가 될 수는 없어요. 뭐냐 그랬더니 만약에 그게 예, 원리가 있다면 첫 장에 원리가 들어가 주셔야 됩니다. 예, 개념에 대한 메커니즘이 만약에 있다 그러면은 그게 안 들어가고 나서는 점수를 줄 수가 없다. 아까 이제 slurry wall 있었잖아요. slurry wall은 벽체가 굴착 시 무너지지 않는 원리를 가지고 있죠. 그 원리에 대한 그림이 어디에 와야 돼요? 첫 장에 와야 돼요. 키워드는 물론 가이드 월, 예, descending, 안정의 트레미간이라고 했지만 원리가 있다. 예, 원리가 들어가 주셔야 되겠죠. 예, 만약에 있다면. 원리가 없는 애들도 있어요. 쓰는 서술형에서는. 없는 애들은 없는데도 그냥 가면 되죠. 그죠? 예. 그래서 요거를 되게 주, 예, 첫 장에서는 주의를 하셔야 된다. 음. 그 얘기가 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마지막 장, 두 번째 장에는 이제 지질학 판단하는 방법과 이제 침하시 처리 대책 이제 본인들 알아서 쓰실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러면은 막장이 문제다는 거죠. 예. 그러면 첫 번째 장에 일, 이, 삼, 두 번째 장에 두 개를 물어봤으니까는 사, 오. 예. 그러면 마지막 장에는 자연스럽게 예, 음, 육, 칠, 팔 이렇게 이제 되겠죠. 예. 그런데 보통 여러분들이 시간이 없어요. 예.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예, 욕심 좀 덜 부리시고 칠 번까지 써라. 그 얘기가 왜냐 그랬더니 여섯 문제 중에서 네 문제를 쓰고 나야 되는데 일, 본인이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골라서 쓰는 문제들 있잖아요. 거기에 많이, 첫 번째, 두 번째 문제 많이 그냥 쓰는 거예요. 예. 즉 다시 말해서 예, 시간, 답안 공통이죠. 시간 관리를 잘못한 거지. 음. 첫 번째, 두 번째 문제가 첫 문제 사십 분 걸려. 두 번째 문제 사십 분 걸려. 예, 그러면 팔십 분 걸렸잖아요. 예. 그럼 지금 이십 분밖에 안 남았는데? 그럼 세 번째 문제 쓰다 보면 끝나. 예, 절대 합격 못하죠. 근데 그지같이 쓴 거야. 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로 골라서 쓰는데 다 그지같이 썼어요. 그지같이 썼는데, 어, 그러고 보니까 한 십 분이 남았네? 어? 십 분이 남았으니까 빈 공간 앞에, 앞에 있는 쓴 것 중에서 빈 공간이 있으면은, 아, 저 양반이 이 빈 공간에 이런 거 쓰라 그랬지. 한번 그냥 넣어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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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이제 합격하는 거죠. 그죠? 음. 욕심을 부리세요. 부리지 마세요. 예. 욕심은 화를 부른다. 아, 라고, 예, 하죠. 욕심은 낙을 부른다. 떨어질 낙입니다. 즐거울 낙 아니에요. 예, 저희는 즐거울 낙은 합격한 다음에 쓰십시오. 예, 합격하기 전까지는 떨어질 낙이에요. 예, 떨어지는 사람이 훨씬 더 많아요. 합격하시는 분들보다. 그죠?
그러면 떨어지지 않으시려면 우선 욕심을 버리셔라. 욕심을 버리시고 쓰고 또 쓰고 쓰고 쓰는 연습을 통해 가지고 예, 조금씩 조금씩 더 추가를 할 수 있는 능력이 분명히 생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장에 쓸 거 없으면은 예, 공품, 원, 안, 환을 쓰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죠. 공정관리, 품질관리, 원가관리, 안전관리, 환경관리, 이 총 이 다섯 가지 관리. 예, 근데 여기다 이제 뭐 총론관리, 예, 뭐 이런 부분 뭐 쓰셔도 뭐 상관없을 것 같은데, 총론이 사실은 이제 공정관리 부분과 원가관리, 예, 이 부분이 이제 같이 예, 연동이 되는 거니까 얘는 뺐어요. 예, 그래서 공품, 원안, 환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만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는, 예, 이거를 얘기를 하다 보니까 항상 어, 뭐, 뭐, 어, 얕은 기초의 공정관리 끝. 예, 얕은 기초의 원가관리. 아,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쓰시는 분들 참 많아요. 예, 하죠. 그죠? 근데 얕은 기초가, 예, 어떤 공통적으로 우리가 검토를 해야 되는 게 있다면 그거 이제 마지막 장에 써주죠. 얕은 기초가요. 예, 예를 들어서 계측을 해줘야 될까요? 안 해줘야 될까요? 예, 해줘야죠. 예, 얕은 기초가요, 어떻게 보면은 강도 정수를 알기 위해서, 예, 그 얕은 기초를 설치하는 그 지반이 어떤 지반인지 우리가 알아야 될까요? 몰라야 될까요? 알아야 되겠죠. 어, 알려면 강도 정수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야 되겠죠. 왜? 테르자기의 극한 지지력 예, 구하는 공식 알파 씨엔씨 뭐 어쩌고저쩌고 있잖아요. 예. 맨 앞에 알파 씨엔씨가 뭐라 그랬어요? 점성토라고 그랬죠. 예, 그죠? 예, 뒤에 나오는 베타 부분이 뭐라 그랬어요? 사질토라고 그랬잖아요. 예, 결국은 시험에 의해서 할 수 있겠죠. 그죠? 예, 그러면 이런 답안도 쓸 수 있겠네. 예, 마지막 장에 예, 육 번에 예, 예를 들어서 예, 예, 얕은 기초 예, 허용 어, 침하량 예, 계측 관리 예, 정보화 뭐와 시공 예, 뭐 이런 식으로 말을 만들어 가지고 쓸 수도 있겠죠. 예, 계측이네. 예, 별거 없겠죠. 그죠? 어, 또 다른 걸로 한번 해볼까요? 예. 그랬더니 예, 얕은 기초 기초 예, 지지력 판단 키 위한 예, 강도 정수 예, 활용 음, 안 뭐 이런 거 이제 써도 되겠죠. 예. 물어본 게 이제 지지력 판단이니까 이거는 이제 상관성 있는 말이 하나 들어간 거고, 거기에 따라서 어, 테르자기 공식에서 강도 정수 부분이 중요하니까 이 부분이 이제 들어간 거죠. 예. 그러고 나서 테르자기 강근지연 폭파사라고 우리가 배웠잖아요. 예. 거기 있는 것 중에서 띄어서 들어가셔도 되고요. 예. 그리고 점성토일 때는 예, 얕은 기초할 때 어떤 식으로 가설을 하는지, 아니면 어떤 식으로 구배줘서 놀이를 줘서 하는지, 그거를 무엇인 양, 예, 현장 사례 같이 보이는 양, 예, 해서 또 그림을 그려가지고 설명을 할 수도 있겠죠. 음.
얕은 기초 이 부등치마라든지 뭐 이거 얘기를 할 때는 사실은 부등치, 얕은 기초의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원래 당초 지반이 안 좋거나 아니면 대매기를 했을 때 대매기의 한 부분이 뭐 안 좋거나 뭐 여러 그런 이유들이 있는 거 아니에요? 기본적인 사항이죠. 그죠? 예, 그래서 어, 그러다 보니까 얕은 기초도 뭐야, 가시설 할 수도 있잖아요. 충분히. 예, 그러면 가시설에 대한 그림을 마지막 장에다 그려줬다? 아마 가르, 그려주시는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예, 왜? 그, 그렇게 설명해 줄 수 있는 학원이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현장 가보세요. 얕은 기초도 그렇게 다 하는 현장 되게 많아요. 말뚝만 뭐 가설, 말뚝은 당연히 뭐 가설, 가설하는 경우가 많겠지만, 예. 그렇죠? 예. 근데 얕은 기초도 하거든요. 예. 그러면은 이거랑 상관성 있는 이런 활용안을 해서 어, C값이 어떻게 됐을 때는, 예, 그 얕은 기초 터파기는 어떻게 하고 대매기는 어떻게 한다. 음, 필요시에는 팽이말뚝을 한다. 뭐 이런 것도 이제 집어넣을 수 있겠죠. 필요시에는 팽이말뚝 하는데 팽이말뚝의 원리는, 예, 모아의 원을 가지고 시그마 원과 시그마 쓰리에서 시그마 쓰리가 어떻게 돼서 전단강도가 어떻게 올라간다 라는 것까지 같이 표현한다 그러면은 뭔가 공학적으로 내가 많이 검토를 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는 부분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냥, 예, 공풍 원환 환만 가는 게 아니라 사실은 이런 식으로 가서 간다. 근데 이렇게 해서 또 놓고 보니까 이 계측이라는 부분은 어디에 들어가요? 품질적인 부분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예, 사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돼요? 이 안전에도 집어넣을 수 있거든요. 예, 예, 요것만 조금 바꾸면 돼요. 음, 얕은 기초 건설기계, 예, <clears throat> 트래픽 어빌리티를 위한 강도 정수 활용한, 음, 이렇게 들어가도 되겠죠. 예. 그럼 뭐 활용하는 방법에 따라서 다 틀려요. 이렇게 놓고 보면 이렇게, 아, 여기도 들어갈 수 있고 여기도 들어갈 수 있는구나. 예, 이렇게 되겠죠. 그냥 단순 공정관리, 단순 그냥 품질관리, 그냥 단순 원가관리보다는 이게 훨씬 더, 예, 좋은 방법이다 라고 이제 보여주는 부분이 되겠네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저랑 같이 얘기했었던 여러 가지 사항들이 있는데, 음, 특히 이제 서술형은 첫 장과 막장 이 부분에 대해서, 예, 가운데 장은 사실 뭐 웬만큼 공부하신 분들은 사실 그 밥이 그 밥이에요. 제가 이천십 년도부터 이제 멘토를 하면서 수많은 답안, 특히 이제 저희 카페에서 봤었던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예, 그 답안지 올라오면 제가 그 밑에 댓글로, 예, 대답해주고 그런 거 이천십 년도부터 되게 많이 하다 보니까 결론은 그거예요. 서술형은 특히 가운데 장은 거의 다 비슷하시다. 음, 공부가 어느 정도 되시면, 예, 문제될 게 없다. 하지만 첫 장과 마지막 장은 본인이 공부한 거를 어떤 식으로 응용해서 어필력이 있게 끄집어내느냐, 예, 채점위원의 마음을.
그 부분들이 너무 일반적인 그 아는 보통 공부한 지 얼마 안 되는 사람과 예, 그 응용할 수 있는 사람은 사실 천지 차이다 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첫 장이랑 마지막 장만 봐도 다 알아요. 예, 특히 이제 제가 수업 시간에 결론 쓰는 방법, 이것도 이제 가끔씩 말씀을 드리는데, 어, 지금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그걸 다 설명드리긴 좀 뭐하고, 예, 만약에 그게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에어클래스에 결론 쓰는 법 제가 따로 올린 동영상이 있으니까 비싸지도 않습니다. 예, 뭐 담배 몇 번 안 피시면 돼요. 예, 그걸 이제 구매해서 보셔도 되는데, 어, 결론 쓰는 방법도 되게 중요하죠. 예, 막장이니까, 예, 사실은. 예, 마지막 부분이죠. 예. 어떻게 그 마지막 부분을 내가 어필력 있게, 예, 내 생각을 어, 내가 한 것인 양, 내가 실무자인 양 쓰면 좋은가, 예, 그런 부분들을 이제, 어, 해드릴 수 있는 거죠. 채점위원한테. 그게 보여졌을 때 내 답안지가 우선은 분류가 돼서, 아, 합격이 가능한 놈이라고 그래서 이쪽으로 가는 거고요. 예, 그런 게 안 보여지면은, 야, 너는 오십칠 점만 줘도 되고 사십칠 점만 줘도 돼. 예, 사십이 점만 줘도 되니까 우선 저쪽 가 있어. 이렇게 벌어지는 거죠. 나중에 그냥 막 찾으면 뭐, 뭐 상관있어요? 이 신청해서 그게 받아진 적은 단 한 건도 없습니다. 여태까지. 네. 이 신청해도 안 돼요. 예, 공단이 잘못해도 이 신청해도 안 됩니다. 예. 뭐 안 되는 건 안 되죠. 뭐 언젠간 뭐 세, 세상에 바뀌어서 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나는 그거를 이 신청해서 받아들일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시간에 조금 더 노력해서, 예, 그런 부분만 찾아가지고 이런 실수들만 안 한다 그러면은 이 합격하는 이쪽 우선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예. 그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 아, 이런 것들을 실수를 하지 않으면은, 예, 조금 더 내가, 어, 공부하는데, 예, 조금 더 쉽게 좋은 방향으로 공부를 할 수 있겠구나 하는 걸 좀 생각하셔가지고, 예, 특히 답안 쓰는 연습도 참 많이 하셔야 됩니다. 예, 그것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답안 쓰는 연습, 특히 이제 공부한 지 삼 개월 넘으신 분들은 답안 쓰는 연습을 중점적으로 하면서 답안 쓰면서 내 실수를 어떻게 해야지 줄일 수 있는지, 시간, 예, 답안 구성, 예, 번호 체계, 예, 그리고 왁구, 어, 앞에 써야 되는 내용, 뒤에 써야 되는 내용, 그리고 키워드가 들어야 되는 거, 안 들어야 되는 거, 내가 계속적으로 두 번 연속 실수를 안, 하는지 안 하는지 내 자체적으로 self checking 하면서 하는 작업을 꼭 하셔야 됩니다. 예, 그게 문제풀이죠. 특히 근데 요번 경우 같은 경우는 되게 좋은 기회죠. 어, 칠월 말에 시험을 받고 일월 말에 시험을 볼 건데, 예, 만약에 내가 팔월 일일부터 공부를 했다면 육 개월이라는, 거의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있으니까 삼 개월 공부하고 남은 시간 또, 어, 문제풀이에 집중을 할 수 있으니까요. 그죠? 음.
오늘은 이제 시험 테스트용으로, 예, 이런 이제 간단한 강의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하고, 예, 만나봤고요. 예, 내일은 이제 또 본강의, 예, 생방송으로, 예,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회선은 증설했는데 지금 뭐, 어, 이걸 이제 끝나고 이 영상을 다시 제가 체크를 해봐야 알겠지만, 예, 잘 되리라 보고요. 내일 시월 일일, 이일입니다. 그죠? 예, 내일이 백십삼 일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예, 우리, 예, 남은 시간 또 열심히 공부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